와, 이번 한국 여행 선물은 뭐 사지?
뭘 고민해. 롯데마트에 다 있잖아.
롯데마트와 롯데마트 가이드북 야호만 있으면 한국 여행 선물 문제 없어.
한국 와서 뭐 사가지 고민된다면 외국인 관광객을 위한 롯데마트 가이드북 야호를 펼쳐보세요.
한국에서 꼭 사가야 하는 인기 간식, 여행 선물로 좋은 K-푸드와 기념품, 생활 필수템까지 롯데마트에 다 있어요.
심지어 짐보관 서비스와 이엠에스 해외 배송 서비스까지 쇼핑하기 정말 편리하네요.
헐, 이 정도면 완전 한국 여행 쇼핑 치트키잖아. 이제 야호 한 권만 있어도 되겠는데요?
야호는 일부 롯데마트에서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아, 맞다! 이 예쁜 가루도 꼭 챙겨가세요.
한국 여행 쇼핑 이제 롯데마트와 야호로 원샷 해요.
그럼 유니스와 야호랑 같이 롯데마트에서 만나요! 야호!